윤석열 장모 최모 씨와 부인인 김건희, 그리고 김건희의 옛 남자친구로 예상되는 양재택 전 부장검사가 함께 했었던 이 수상한 이탈리아 여행길, 이것이 재판에서는 정말 중요하게도 이들의 관계를 입증해줄 증거가 되었던 것인데, 윤석열 장모에게 뒤통수를 맞았던 정대택이 윤석열 장모에게 소송을 걸었던 재판에서 김건희와 이 양재택의 출입국 기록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정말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나요? 자세한 내막은 이렇습니다. 윤석열 장모의 사기 사건으로 의심되는 이 송파 스포츠센터 채권 인수와 관련해서 이 동업자였던 정대택이 정말 억울하게 이 징역살이를 했다. 그래서 이제 징역살이를 하고 나와서 가장 먼저 했었던 것이 바로 장모를 상대로 다시 고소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 소송의 내용은 윤석열 부인인 이 김건희가 당시 부장검사였던 양재택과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 그래서 부장검사의 직위를 이용해서 본인에게 누명을 씌워 억울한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다. 이런 것으로 소송을 했었습니다. 이 재판과 관련해서 다수의 사람들이 이 김건희와 양재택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확실히 그 부적절한 어떤 관계가 있었다라는 그런 증언들이 계속해서 있다라는데요. 예를 들면 윤석열 장모인 최모 씨가 딸인 김건희가 이 부장검사와 사귀고 있다, 뭐 이런 자랑을 하고 다녔다고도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명절에는 양재택 본가에 김건희가 방문을 하기도 했었다고 해요. 어쨌든 재판부가 이 정대택의 주장이 이런 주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굉장히 좀 신빙성이 있겠다라는 판단을 해서 이를 증명할 자료로 이제 다수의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이 세 사람의 이탈리아 해외 여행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대택이 징역살이를 하게 된 이 재판이 있던 그 시기와 부장검사 양재택과 이 여행을 다녀오고 심지어 그 양재택의 부인에게 거금의 돈을 송금했었던 그 내역 등이 뇌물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게 만드는 어떤 여러 정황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따라서 재판부는 서울 출입국 관리소에 출입 기록 확인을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출입국 관리소에는 윤석열 장모 최 씨에 대한 출입국 기록은 있었어요. 그런데 김건희와 양재택에 대한 기록은 없었다고 해요. 정대택 씨는 황당했겠죠. 그랬다고 이를 가만히 두고 또 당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천사 년 칠월에 이 유럽을 방문하지 않았던 것은 그래, 납득할 수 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그동안 해외에 나간 기록 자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황당하지 않느냐. 쉽사리 납득하기 어렵다. 다시 요청을 해달라. 그래서 재판부가 다시 두 번째로 출입국 기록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오 개월 뒤인 이천십사 년 십이월 두 번째 결과가 나왔는데 역시나 이천구 년 이전으로는 김건희의 출입 기록은 아예 없었다고 하고요. 특히나 양재택의 기록은 있다 없다의 답변도 없었대요. 그냥 아예 제출조차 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재판부가 요청을 했는데 그 요청에 답하지 않은 거죠, 출입국관리소는. 뭔가 이상한 정황들은 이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씩 나눠서 보면 더 황당합니다. 첫 번째, 장모 최 씨가 이 이천오 년 조사 과정에서 김건희와 양재택과 함께 유럽 여행을 다녀왔다, 이런 사실을 스스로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 사람이 유럽 여행을 방문했다라는 그 정황의 어떤 증거들은 이곳저곳에서 증언들도 쏟아져 나왔죠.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에 이와 관련해서 한 언론사의 기자가 김건희 씨에게 인터뷰를 요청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세 명에서 다녀온 곳이 맞느냐? 그런데 김건희도 이런 말을 해요. 이천구 년 이전에 출입 기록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봐도 이상하다. 하지만 이건 출입국 사무소에 가서 따지시라. 나는 뭐 모르는 일이다. 재판부가 오죽 이상했으면 양재택한테 위조 여권과 같이 이 불법적인 방법으로 다녀온 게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해요. 물론 양재택은 부인을 했죠. 자, 이렇게 당사자들도 다녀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주변 증언들도 있는데 황당한 게 출입국 기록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법원은 김건희가 이 김명신에서 개명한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출입국 기록이 확인되어야 하기 때문에 개명 전 당시의 이름인 김명신으로 일 차, 이 차 조회를 모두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밥 먹듯이 하고 있는 출입국 관리소는 해당 이름을 넣어서 검색을 해봤으나 유럽 여행을 갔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출입국 관리소의 답변이 정말 굉장히 황당한 이유가 뭐냐면요, 명신이라는 이름을 한글로 조회하지 않았대요. 여권에 등록되어 있는 이 알파벳으로만 검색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해요. 여기서 드는 의문은 다들 똑같이 드실 겁니다. 보충 기재가 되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성별이라든가 주민등록번호 이런 걸 넣어서 검색을 하면 보다 확실하게 그 대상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재판부도 왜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신원조회할 때 표기된 양식이 있지 않다. 그리고 엠아이오유엔지인지 아니면 엠유엔지인지 이 이름의 알파벳을 잘 몰라가지고 잘못 넣어서 검색이 안 된 듯하다, 이런 억지 주장을 하죠. 그럼 두 가지 다 조회해보든가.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죠. 헷갈리면 둘 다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한국 사람인데 한국 이름으로 검색하면 되는 거잖아요. 주민등록번호만 치더라도 다 조회가 될 부분들인데 굳이 알파벳 이름으로 입력해서 안 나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도면 공무를 방해할 목적이 눈에 뻔히 보이는 수작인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름과 주민번호로 이 출입국 사실을 확인하고자 하는 그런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런데 주민번호와 이 이름이 매칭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때는 뭐 기록이 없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잘못 입력했으니 다시 입력해라, 이런, 이런 멘트가 안 나온대요. 이런 안내 문구가 안 나오니까 직원이 이름을 잘못 입력했어도 기록이 없다라고 뜨기 때문에 그냥 기록이 없는 줄 알았을 것이다, 뭐 이런 답변을 합니다. 자, 일단 주민번호로도 검색이 가능하다고 인정을 했죠. 그리고 그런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검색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름과 매칭이 안 된다고 뜬다고 했는데 한글 이름과 주민번호 입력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유착관계가 더 확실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한번 검색하고 말 거면 이 차 요청에 대한 답변이 왜 오 개월 만에 나왔을까요? 그 이유도 정말 황당해요. 출입국관리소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빠서 그랬대요. 바빠서. 법원이 요청을 했는데 바빠서 오 개월이나 걸려서 기록을 줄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양재택 부장검사에게 이 지시를 받은 담당 검사와 서로 뭐 이렇게 짝짝꿍 하면서 서로 의논하면서 어떻게 제출할까? 어? 그리고 어떤 부분을 좀 우리가 삭제해볼까? 이런 의논을 좀 하다가 그러다가 오 개월이 걸린 거겠죠. 확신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정황들이 너무 명백해요, 명백해. 아니, 예비군 훈련 기간에 해외로 출국을 한 다음에 훈련을 불가피하게 못 받게 되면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이 출입국 관련된 자료를 가서 요청을 하면 그 당일날, 그 즉시, 그 즉석에서 바로 제출을 해준다고 해요. 그런데 일반인이 요청한 것도 아니고 법원이 요청을 했는데 바빠서 오 개월 동안 못 줬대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다섯 번째, 정말 까면 깔수록 더 가관인 건데 정대택은 출입국 기록 요청을 이천십사 년까지 총 십 년치의 기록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에서 모두 양재택과 김건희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을 요청을 했는데 출입국관리소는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만 요청을 받았다. 우리는 요청한 대로만 줬다. 그리고 두 번째 요청에서 양재택 출입 기록 요청은 없었기 때문에 우린 요청 안 했으니까 안 줬어 라고 합니다. 따라서 법원이 잘못 요청한 게 잘못이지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다, 이런 주장을 해요. 기록을 요청한 이유가 세 사람이 유럽을 같이 다녀왔는지 그 여부를 파악하기 위함인데 그 담당자가 이를 제대로 요청하지 않았을 가능성, 여러분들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것도 두 차례 모두 다 그런 실수를 했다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법원이 일 차 이 기록물을 신뢰할 수가 없어서 이 재요청한 자료에도 역시 출입국 기록을 확인할 수 없다는 정말 부실한 자료를 내밀면서 심지어 양재택에 대한 기록은 제출조차 안 한 이 서울 출입국관리소의 행태는 무엇으로 설명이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은 단순한 전산상의 오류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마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할 거예요. 김건희뿐만 아니라 같이 출국했다고 알려져 있는 이 양재택의 출국 기록도 확인할 수 없는 거, 그리고 제출하지 않는 출입국 관리소, 절대 우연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서울 출입국관리소가 출입국 기록을 적극적으로 찾고자 하지 않았던 것을 재판부가 뻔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삼 차, 사 차 계속해서 자료 제출 요구를 하지 않았던 것도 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재판 과정에서 유무죄를 가리는 매우 중요한 자료로 생각되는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거대한 흑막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만드는 그 과정들이죠. 양재택을 통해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을 마음껏 쥐락펴락하며 사기 행각을 합법으로 만들었던 모녀가 윤석열을 만나서도 또 다른 사기 혐의점이 있는 사건들에 연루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몇몇의 개인과 검찰이 유착되어서 지울 수 없어야 할 기록들이 지워진다던가 없는 범죄가 만들어져서 징역살이를 한다던가 이런 여러 정황들이 사실로 확정되어가는 그 과정에 있는 그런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 윤석열 장모 최모 씨의 첫 재판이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열릴 예정이었지만 연기가 되었는데요. 이 기소된 전 동업자인 안모 씨가 검찰이 윤석열 장모에게 불리한 자료를 공소장에서 뺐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국민참여 재판으로 돌려달라, 그리고 법원을 바꿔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의 사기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그런 확신이 저만 들까요? 그리고 윤석열을 만나 그들의 사기극은 더 과감하고 그리고 더 뻔뻔해진 느낌은 기분 탓일까요? 과거의 의혹은 하나도 풀리지 않은 채 검찰은 여전히 이 장모와 관련해 불리한 의혹들을 숨기기에 급급한 상황입니다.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말이죠. 윤석열만 죽는 게 아니라 검찰 모두가 죽을 수 있는 의혹 덩어리가 얽혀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분명 키는 이 윤석열 장모 사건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키만 정말 잘 열게 되면 이 정치검찰, 적폐검찰은 무너져 내릴 겁니다, 분명. 그리고 역사상 이례적으로 검사들이 줄줄이 잡혀가는 모습도 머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까지 그 어디도 지금 견제하지 못하고 있으니 우리라도 절대 이 관심의 끈을 놓지 말고 검찰을 예의주시하면서 이 국민 스스로가 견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